열다섯 살의 나는 문제아였다. 술, 담배는 기본이고 코 묻은 돈까지 뜯는 양아치였다. 집에 들어가기 싫었다. 이미 가정은 파탄이 났다. 불안한 마음에 집을 나왔다. 가출후의 삶이란 하루하루가 전쟁이었다. 돈이 필요했다. 죄책감 없이 노파가 운영하는 슈퍼에 들어갔다. 주인이 한눈을 파는 사이 금고에 있는 돈을 모조리 갖고 튀었다. 노파가 놀라서 뛰쳐나왔지만 나는 전속력을 다해 도망간 뒤였다. 두둑하게 잡히는 지폐 뭉치를 보니 기분이 좋았다. 몇 시간 뒤 동네의 순경들이 이곳저곳을 다녔다. 정확하게 알 수 없었지만 나를 찾는 것 같았다. 두려운 마음에 평소 비행을 함께 저지르던 친구의 집으로 갔다. 경찰들 눈을 피해 조마조마했다가 긴장이 풀리니 배가 고팠다. 친구에게 만 원을 건네며 라면이나 먹을 것 좀 사오라고 했다. 편안했다. 눈이 서서히 감겼다. 하지만 잠들 수 없었다. 친구가 다급하게 들어왔기 때문이었다. 용구야, 빨리 일어나봐. 도대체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너무나 놀란 녀석의 얼굴에서 알 수 없는 불안함과 두려움이 몰려왔다. 야, 너 임마 구멍가게에서 돈 훔쳤냐? 애써 말하지 않았다. 단지 할마씨가 돈 몇 푼에 경찰에 신고하고 온 동네에 소문을 내니 짜증이 났다. 야, 그 집 할머니 너 쫓아가다가 차에 치여서 죽었단다. 그래서 우리 집 온 거 아니야? 녀석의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했다. 단지 도둑질했을 뿐인데 사람이 죽었다니 말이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녀석이 전화기를 들고 신고하려고 했다. 전화를 걸려고 하자 전화선을 뽑아 던져버렸다. 도둑놈의 새끼가 지금 뭐하는 짓이야? 너는 도둑질만 한 게 아니라 사람을 죽인 거야. 도둑놈이란 단어가 마음을 후벼파고 들어오자 이성을 잃었다. 탁자에 놓인 재떨이로 녀석의 머리를 내리쳤다. 재떨이가 깨지면서 피가 튀었다. 녀석은 머리를 부여잡고 밖으로 나가려고 했다. 그래서 부엌에서 칼을 가져와 녀석의 복부를 찔렀다. 인생을 이렇게 끝내고 싶지 않았다. 다시 도망쳐야 했다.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녀석의 집에 있는 돈 되는 것들을 모두 가져갔다.
뉴스에 나온 녀석의 죽음은 강도의 소행으로 보도했다. 하지만 경찰에서 말한 용의자가 갈수록 나와 거리가 멀어지자 안심했다. 웃음이 났다. 그로부터 이 년 정도가 지나자 세상의 기억 속에 나의 죄는 소리소문 없이 덮어졌다. 기분이 묘했다. 악마가 나를 보호해준다는 느낌이 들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쾌감이 꿈틀거렸다. 인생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어차피 인간은 죽는데 일찍 간다고 해서 슬퍼할 것도 없다. 기회가 되면 사람 몇 명을 더 죽여보고 싶다는 생각이 뇌를 지배했다. 마음 먹고 몇 번 실행했다. 확실히 세상에 버림을 받은 자는 죽이기 쉬웠다. 찾는 이 하나 없다는 사실이 확인되면 가차없이 저 세상으로 보내줬다. 실종된 흔적이 세상에 남아도 찾는 이가 없다는 것을 알기까지가 쉽지 않았지만 그들이 나에게 마음을 여는 순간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 예상대로 가출 청소년과 노숙자들이 쉽더라. 아마도 나는 살인의 맛이 들렸나 보다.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을 죽이는 일에 점점 쾌락을 느꼈다. 그들이 경계를 풀면 인정사정 없이 목덜미를 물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죽인 자들만 해도 여섯 정도였다. 시간이 지나면서 한 여자와 동거를 했다. 고마운 여자였다. 자신의 집에서 함께 살아도 된다고 했다. 나에게 밥도 해주고 용돈도 쥐어줬다. 이것이 행복인가 싶었다. 하지만 그녀가 접대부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멀쩡한 보온병에 물이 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어느 날 그녀에게 물었다. 어쩌다 그렇게 살게 되었냐고 말이다. 망할 집구석 때문에 집을 나와서 어떻게 꼬이다 보니 지금까지 왔단다. 정신을 차리니 술집에서 접대부를 하고 있었다고 했다. 그녀는 내 기준에서 죽여도 상관없는 여자였다. 그러나 그녀에게는 다른 점이 있었다. 꿈이라는 것이 있었다. 빚을 청산하면 돈가스집을 차리고 싶단다. 어릴 적 엄마와 함께 먹은 돈가스를 잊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했다. 비웃었다. 그녀가 통장을 보여줬다. 천오백만 원. 꽤 많은 돈을 모았다. 죽이는 것을 잠시 보류했다. 어떻게든 그녀가 현금을 찾게 하고 싶었다. 그 통장은 본인 이외의 사람은 찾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피씨방에서 주식이나 펀드 같은 내용을 주워들어 그녀에게 말했다. 천오백 정도면 이억까지 벌 수 있다고 말이다. 멍청한 것인지 순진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내 말을 찰떡같이 믿었다. 다음날 현금 천오백을 찾아와 나에게 내밀었다.
그날 오랜만에 살인을 저질렀다. 욕심쟁이년. 천오백으로 이억을 어떻게 만들어. 준비된 커다란 여행용 가방에 그녀를 넣었다. 그리고 공동묘지 근처 깊은 산에 묻었다. 세상은 참 불공평하다. 소리 소문 없이 사람이 죽어가는 판국에 아무도 관심이 없다. 한동안 사람을 못 죽여 몸이 근질근질했다. 부산역 주위를 기웃기웃거렸다. 그러던 중 한 노인이 눈에 들어왔다. 눈빛을 보니 얼이 빠진 듯 허공을 응시하는데 좋은 먹잇감처럼 보였다. 저렇게 살아서 뭐하나. 하루빨리 눈 감는 것이 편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이고 어르신, 날도 더운데 뭐 하십니까? 노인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정신이 나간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했다. 나는 자연스럽게 밥은 먹었는지 집은 어디인지 물었다. 치매가 걸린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이미 눈에 초점이 없었다. 이대로 으슥한 창고에 데려가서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노인을 데려가려고 어깨에 손을 올렸는데 영감이 고개를 돌리며 나를 쳐다봤다. 자네, 살인을 했구만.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약간의 침묵이 흐르고 웃으며 아니라고 했다. 허허, 이를 어찌하나. 세상에 죽어도 되는 사람은 없다네. 안 그래도 더워 죽겠는데 온몸에 땅구멍이 열리면서 따가움이 느껴졌다. 이보시게 살인자 양반, 어서 자수하시게. 더 큰 죄를 짓기 전에 죽은 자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죄를 뉘우치시게. 잘못 걸린 느낌이었다. 정신을 차린 뒤에 노인을 보니 첫인상과 달랐다. 비범함이 느껴진다고 해야 할까? 내가 그럴 리가 없는데 사람을 잘못 보다니. 어쩔 수 없이 노인을 죽여야 했다. 허허, 나도 죽일라고? 어처구니가 없었다. 그동안 냉철했던 머리가 돌지 않았다. 걱정 마라. 신고는 하지 않을 거다. 하지만 사람이 왜 죄를 지으면 안 되는지 알려는 줄게. 노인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의 이마 중심에 엄지손가락을 대고 뭐라고 중얼거렸다. 움직일 수 없었다. 자네 불쌍하구만. 자네가 이렇게 된 것이 자네 때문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만든 것은 스스로의 잘못이 크다. 하루빨리 죄를 뉘우치기를.
노인은 터벅터벅 걸어갔다. 노인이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지자 움직일 수 있었다. 노인은 나에게 무슨 짓을 한 것이 틀림없다. 그날 밤부터 극심한 악몽에 시달렸다. 죽은 자들이 꿈속에 나타났다. 토막내어 죽인 여자부터 가출 청소년까지 죽은 모습 그대로 나타나 자신들을 왜 죽였냐고 하는데 평소와는 다르게 겁을 먹어버렸다. 시달림에 눈을 떴다. 그러나 가위에 눌린 듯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 꿈속에 나왔던 그것들이 나타나서 내 몸을 꼬집고 할퀴는데 따갑고 아팠다. 아침이 되자마자 부산역으로 향했다. 그러나 노인은 없었다. 처음에는 노인을 죽여버리고 싶었지만 나중에는 제발 살려만 달라며 부탁하고 싶었다. 매일 그것들이 나타나서 괴롭혔다. 그것들이 사라지고 나면 온몸에 할킨 자국과 상처들이 나 있었다. 해가 지면 그것들이 서서히 다시 기어나왔다. 그것들을 피해서 멀리 도망갔다. 너무 무서웠다. 어디에든 숨고 싶었다. 도대체 내 인생은 어디서부터 꼬여버린 것인가. 이후 나는 미쳐버렸다. 정확히 기억은 나진 않지만 정신을 차려보니 정신병원에 감금되어 있더라. 아무도 내 말을 믿지 않았다. 내가 사람을 죽였다고 해도 부산역에서 어떤 노인을 만났다고 해도 믿지 않았다. 정말 이상하단 말이야. 어떻게 팔다리를 묶었는데 몸에 매일 상처가 날 수 있냔 말이야. 손톱으로 긁은 것처럼. 혹시 간호사나 간병인들이 그러는 건 아니겠죠? 에이, 그럴 리가 없지. 아무튼 조간호사, 장용구 환자 좀 신경 써줘요.